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콩이TV의 달콩이입니다. 네, 제가 오늘 컨텐츠는 네, 제 귀에 뚫은 것을 이제 소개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방송을 키는데 이제 왜 이게 왜 나이값도 못하면 귀를 뚫어버렸. 그런데 저 먹을 만큼 나이 먹었고요. 네. 자, 그러면 앞서서 그러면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귀걸이랑 다르게 얘는 피어싱이라는 그런 거고요. 얘는 이쪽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이실 땐 오른쪽인데 제가 실제로는 왼쪽이거든요. 여기가 여러분들이 실제로 볼 때는 왼쪽이지만 반대, 여기가 진짜 오른쪽이에요, 실제가. 그래서 이쪽, 제가 이쪽 왼쪽 뚫고 왼쪽을 이제 제가 보석 가게를 갔는데 막 금속 보석 막 있잖아요. 막 귀걸이, 반지, 막 금으로 된 그런 보석 가게. 근데 그거를 사야 된대요. 3만원 내고. 근데 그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피어싱 가게 좀 덜 비싸니까 피어싱 가게에서 이제 귀를 뚫었는데 쪽 뚫 때는 펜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바늘로 뚫었습니다. 이거 펜으로 뚫었는데 왜 이거는 바늘로 뚫을까요? 그리고 또 피 안 나게 도와준다고 그랬는데 이건 피나게만 뚫어버렸거든요. 이거 리얼 진짜로 뚫은 거고요. 네. 구멍이 있기 때문에 지금 끼워져 있는 거겠죠. 저는 지금 여기 하얀색 큐빅에 여기 왕건이 피어싱이 껴져 있는데, 요거 이제 조만간 이쪽을 한번 뚫을 거예요. 이렇게 뚫고 나서 뭐 아무거나 하겠죠. 조만간 곧 이쪽 뼈 부분 말고 이쪽 살 부분 있잖아요. 이쪽 살 부분을 여기 부분을 딱 할 겁니다. 뚫 거예요. 뚫을 겁니다. 여기 제가 나이는 본명은 아직 비밀이고 나이만 알려드릴게요. 이제 나이 값을 못한 이거는 이제 제가 성인이 되었으므로 뚫은 거고요. 제 나이는 21살입니다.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자마자 이제 바로 뚫은 거죠, 이게. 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귀 뚫을 때, 진짜 각오를, 마음의 준비 각오를 하세요. 각오를 해야 그만큼 단단히 각오를 해야 합니다. 네. 각오 없이 뚫다가는 큰일 나요. 네. 네, 여기까지 달콩이TV의, 네, 귀 뚫은 소개와, 예, 피어싱 소개와 귀 뚫은 소개였습니다. 그럼 안녕.